저는 애국 시민 여러분, 저는 자유통일당 비례대표 후보 손상대입니다. 비례기호 8번 자유통일당은 자유를 사랑합니다. 비례기호 8번 자유통일당은 헌법의 명령인 한반도의 자유민주적 통일을 추구합니다. 노예 상태의 북한 주민을 김정은 왕조로부터 해방시키겠습니다. 비례기호 8번 자유통일당은 건국 76년 선배 세대의 눈물과 땀과 피로 세계 만방에 우뚝 선 한국과 한국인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유권자 여러분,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할 4.10 총선이 다가왔습니다. 현재 각종 여론조사에 따르면 22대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과 아류정당의 승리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한국의 입법 권력이 나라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세력에게 통째로 넘어가는 절체절명 위기의 순간입니다. 종북 주사파 사람들은 입만 열면 한미연합훈련 중지와 한미동맹 해체를 외칩니다. 김정은의 핵미사일을 탐지 요격하는 사드 미사일의 한국 배치를 극렬하게 반대했습니다. 지금도 철거를 주장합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북한 김정은 정권이 아니요, 그들이 경시하는 것은 한국과 한국인의 생명과 재산입니다. 종북 주사파 세력이 원하는 것은 결국 한국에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파괴하고 한미동맹을 해체해 이 나라를 북한에 갖다 바치는 것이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종북 주사파들을 대거 공천해 당의 중심 세력으로 삼고 그것도 모자라 위성정당 상위 순번으로 배치한 이재명이라는 분은 나라를 살리려는 정치인입니까? 나라를 팔아버리려는 정상배입니까? 자유통일당은 이재명 수령체제, 이재명 유일지도체제가 확립된 더불어민주당의 심장을 향해 주저함 없이 날아가는 애국 시민의 화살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유권자 여러분, 4월 10일 투표장에 나가 비례기호 8번 자유통일당을 선택해 주십시오.
애국 시민 여러분, 죄 많고 잔인하고 비현실적인 사람의 정치는 지속 가능성이 없습니다. 비례기호 8번 저희 자유통일당이 선봉부대가 되어 이재명의 치명적인 약점을 쉬지 않고 공격하겠습니다. 그의 하수인인 개딸들과 정면으로 맞서 싸워 이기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많은 국민들이 전쟁이라 말합니다. 따라서 아무리 우리의 우당이라 하지만 국민의힘이 현실적 문제와 선거 이후의 우려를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안타깝지만 우리의 우당인 기호 2번 국민의힘은 전투 의지를 상실한 정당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기회주의적 중도포 환상에서 사로잡혀 좌파에서 탈락한 인사를 이념 검증도 없이 공천했습니다. 반면 좌파 투쟁의 선봉에 선 동료들에게는 매몰차게 등을 돌렸습니다. 도태우, 장예찬 같은 전도양양한 우파의 핵심 인재들을 공천 탈락시킨 과정이 이를 잘 증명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그동안 공천 과정에서 정통 우파의 정체성을 훼손했습니다. 종북 주사파 민주당 세력에게 번번이 끌려다니면서 애국 시민들을 실망시켰습니다. 따라서 국민의힘만으로는 종북 주사파가 국회를 장악하여 대한민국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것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반면 투쟁하는 애국 시민들이 중심이 된 자유통일당은 2019년 파렴치한 조국 사태 때 반역자들과 싸워 광화문 혁명을 완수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 박정희 대통령의 근대화 정신을 바탕으로 자유 대한민국의 이념을 굳건히 지켰고 2022년 대선 때 윤석열 정부 탄생에 선도적 역할을 했습니다. 비록 소수일지언정 싸울 줄 아는 자유통일당 후보들이 국회에 진입해 버티고 있어줘야만 종북주사파 친중 포퓰리스트 세력의 뻔뻔한 거짓말과 난동을 진압할 수 있습니다. 숫자의 힘으로 나라를 훔치려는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민주연합의 발호를 자유통일당이 막아내겠습니다. 이것이 자유를 사랑하는 애국 시민들께서 비례기호 8번 전투적인 자유통일당을 찍어주셔야 할 이유입니다.
자유통일당은 이번 선거에서 본격화된 좌우체제전쟁, 이념전쟁에서 성패의 쐐기를 박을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한미동맹, 해양자유세력의 승리를 선도적으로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자유통일당은 정부와 여당이 펼치는 주요 정책에 대해서는 적극 협조할 것입니다. 다만 이념, 체제, 통일 문제에선 그들을 가르치고 견인하여 체제 전쟁을 이끌 것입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투표장에 나가셔서 지역구는 다른 보수 정당 후보를 찍더라도 비례대표는 기호 8번 자유통일당을 찍어주십시오. 자유통일당은 국회에 진출해 반주사파법을 만들어 정부 및 공공기관에서 종북 주사파 세력의 활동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중도층의 눈치를 보느라 실천하지 못한 상속세 폐지, 법인세 대폭 감세같이 기업을 살려 국민 경제를 돌게 하는 가감한 입법에 자유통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또한 자유통일당은 기독교인의 신앙을 억압하고 헌법에 명시된 자유주의의 가치에 위배되는 동성애법과 차별금지법의 입법안을 원천 봉쇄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의 실망에 투표를 망설이는 애국시민, 애국보수 여러분, 여러분에겐 비례대표 8번 자유통일당이 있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투표장에 나가주십시오. 자유통일당을 선택하시면 그토록 원했던 강한 보수 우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종북 세력과 개딸과 싸울 줄 아는 강한 보수 우파 정당을 국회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야 체제전쟁, 이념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운명이 걸린 체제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비례기호 8번 자유통일당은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당입니다. 여론이 불리하다고 대통령을 나가라고 하는 당에게 전쟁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자유통일당이 국회에 있는 한 보수 우파의 위기는 없습니다. 대통령 탄핵도 없습니다. 우리가 만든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가 지킵니다.
비례대표 기호 8번 자유통일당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